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매물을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강원도 화천군 상서면 다목리에 위치한 아, 한참 수확 중인 사십오 년생 잣나무 단지로 그득한, 그리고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서 캠핑장, 야영장, 관광농원, 휴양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전 칠백십오 평과 나머지 임야인 총 토지 면적 팔만 팔천사백팔십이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물도 참 좋죠. 계곡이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큰 토지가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육 미터 도로로 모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장, 야영장, 그리고 어, 여러가지 관광농원 등 어, 허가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본 부동산은 서울까지 승용차로 약 한 시간 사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부분이고요. 어, 화천군 어, 군까지는 이십 분 정도, 그리고 사창리까지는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이미 이 부분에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있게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고요. 어, 육 미터 도로로 연결했고 전 약 한 팔백 평 되는 부분에는 이와 같이 토목공사를 완료해서, 어, 건축을 할 수 있도록 모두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임야 약 한 팔만 팔천 평입니다. 주변이 모두 국유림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어, 이 토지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 보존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 일부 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보존관리지역에는요, 토목공사가 완료돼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에, 잘 정리가 되어 있죠. 자, 이 차선 도로에서 육 미터 도로로 이와 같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평탄작업 토목공사가 일부 다 뭐, 뭐 완료가 됐어요. 저 위에는 이미 아까 앞에서 보신 그림과 같이 축대가 쌓여져 있고요. 건축물을 건축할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캠핑장, 야영장, 그리고 관광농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어, 모든 인허가가 잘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 현재는 육 미터 도로와 바로 연결을 해서 이와 같이 토목공사가 모두 완료되어 있고요. 앞에 보고 계시는 전나무가 한참 수확 중인 사십오 년생 그러한 전나무 단지입니다. 어, 이 전나무 단지는 약 사만여 평을 이미 직불금을 신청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육 미터 도로로 됐고, 어, 요 아래도 일부, 어, 있지만은 이 축대산 위에 부분이 건축을 할 수 있도록 모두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자작나무하고 잣나무를, 어, 모두 식재를 한 게 한 사 년이 넘었는데요. 이것도 이만 천 평을 또 직불금을 신청하려고 준비 중에 현재 있습니다. 자, 물이 아주 좋습니다. 계곡이 산이 깊기 때문에 물이 좋고요. 이 깊긴 걸 보십시오. 물이 일 년 사 계절 계속 흐른다는 뜻이죠. 다목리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도, 어, 가깝고요. 어, 바로 삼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 화천군 병원 마트까지도 이십 분 거리, 그리고 이외수시 감성마을 문학관까지도, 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있는 그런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현재 육 미터로 넓게, 에, 도로, 임도를 다 개설한 상태고요. 사십오 년생 수확 중인 잣나무 사만여 평이 이미 직불금 신청이 완료되어 있고요. 요 앞에 보이는 지금, 어, 밭 같은 거 있죠? 풀밭 같은 거. 요것은 재경부 토지로서 이미, 예, 앞으로도 계속, 어, 임대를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 소유자가 바뀌더라도, 어, 임대해서 사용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거기에는 이제 곰치나무를 많이 심어놨다고 합니다. 머루다래가 자생하는 깊은 산속 청정지역입니다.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캠핑장, 야영장, 관광농원, 수련원, 휴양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자, 좌측이 이제 계곡입니다. 어, 제가 가보니까, 어, 비가 안 온 상태에서도 물이 이 정도인데요. 어, 비가 많이 오고 좀 그러면 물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중간 아랫부분에 이렇게 좀 댐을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이렇게 물방이를 해서 물을 고정하면 더 많은 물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 임야 전 정상을 제외해놓고는요, 이 계곡 쪽으로 상당히 그 평평한 지역이 많습니다. 어, 워낙 팔만 팔천 평 넓은 토지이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에는 캠핑장, 야영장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또 관광농원, 또 어, 휴양소 등으로 계곡을 활용하는 부분이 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보십시오. 전부 계곡에는 머루와 다래나무가 자생하는 그러한, 어, 청정지역입니다. 자, 보십시오. 육 미터로 지금 개설을 해놨는데요. 어, 주변이 평평하죠. 이런 부분에는 앞으로 개발행 허가가 다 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요. 잣나무가 사십 년에서 사십오 년생으로 상당히 그 크기 때문에 한참 수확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어, 어, 잣나무 단지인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빡빡하게 들어서 있어요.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 오히려 많이 간벌로 해서 좀 쳐내서 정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통나무 집, 나무 위에 통나무 집, 또 뭐 힐링센터 등 다양한 용도로 이제 활용이 가능한 거죠.
토지 이용계획서 잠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어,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 부분에 바로 이제 일부 계획관리지역이 있고요. 어, 이것은 이제 보존관리지역이고, 어, 그 옆에 이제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보존관리지역으로 어, 세 군데 이제 혼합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요 뒤에 여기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이쪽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뒷부분에는 어, 소, 말, 염소 사용 가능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특이하게 이 지역 팔만 팔천사백팔십이 평 중에서는요, 저 산 정상 쪽으로 올라가면서 소, 말, 양, 염소 사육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에, 앞에서는 면적이 팔만 평 너무 크기 때문에 뭐 힐링센터, 캠핑장, 야영장 아니지만 그 산 뒤로, 어, 산 뒤에는 또 가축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런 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존관리지역 할 수 있는 행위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죠. 단독 다중 또 사 층까지 질 수 있고요. 어, 농림지역도 마찬가지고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농림지역이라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이와 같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이 차선 도로하고 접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토지 특징은요, 서울까지는 한 시간 사십 분 거리, 캠핑장, 야영장, 수로는 관광농원, 휴양소 등 다양한 용도 활용이 가능한 것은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오 년 수행 중인 잣나무 단지 약 사만 평이 직불금 신청이 완료되어 있고요. 자작나무 단지를 정하면 이만 천 평을 추가로 또 직불금을 신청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어, 강원도, 어, 화천군, 어, 상서면 다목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사십에서 사십오 년생 된 잣나무 단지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큰 팔만 팔천사백팔십 평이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다는 게 대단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직불금이 이미 다 신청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계곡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캠핑장, 야영장, 또 휴양소, 어, 대단히 임산물 재배단지, 관광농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을 살짝 치고 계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